안녕하세요, 토리입니다. 네, 먼저 제 채널에 와주시고 영상 클릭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한동안 와우 영상을 올리다가 몇 개월간 영상 업로드를 하지 못했었죠. 그래서 요즘 다시 영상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와우가 새로운 확장팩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보니 세기와 레이드를 예전만큼 활발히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와우를 하는 시간들이 좀 적어지다 보니까 예전부터 좀 해보고 싶기도 했던 종합게임들을 해보고 있는데요. 와우 영상을 기다리셨던 분들께는 정말 죄송한 마음이에요. 공포게임 외에도 재미있는 게임이 있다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영상도 새롭고 재밌는 게 생긴다면 업로드 해볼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뿅! Obsessed Night Shift. 약간 이것도 알바하는 느낌의 게임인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후 9시 30분. 아, 이거 왠지 무서울 것 같은데? 너무 무서우면 안 되는데. 여기가 어디야? 더러운 접시 씻기. 오른손으로는 할 수 없어. 아, 이거를 클릭한 다음에, 아, 이거 닦으라고? 이 접시 깨끗하게 하려면 흐르는 물에 씻어야 해요. 됐나? 다 닦은 거야? 다 닦았어. 이게 내 방이야? 어, 깜짝아. 내 얼굴이야? 너무 많이 놀라는 것 같아. 그릇 마저 닦아야겠다. 아니, 이거 이 닦은 거 아니었어? 이 위에다 던지라는 건가? 아, 됐다. 아, 됐다. 바닥을 쓸라고? 바닥을 쓸어라. 다 닦은 것 같고. 아, 근데 이런 게임. 아, 깜짝아. 아, 뭐야? 엄마? 아, 뭔데? 아, 엄마 아직 약 안 먹었지? 잠깐만, 엄마, 나 먼저 계란 좀 요리할게. 밥 먹고 나서 약 먹는 거 잊지 마, 알겠지? 아, 어머니가 편찮으신가 봐요. 아, 이제 다 닦았으니까 계란 요리하라. 계란을 요리를, 계란은 나는 팬을 스토브에 올려놓고 식용유를 부어야 해. 식용유. 이게 식용유인가? 아닌데? 식용유가 어딨어? 식용유가 없는데? 이게 식용유인가? 아닌데, 이거 식용유 아닌데? 아니, 식용유가 어딨어? 엄마한테 물어보. 엄마, 식용유 어딨어요? 어디 갔다 와야 되나? 아니, 뭐, 얘는 밥통이. 이거 식용유 아니잖아. 뭐 어쩌라는 거야? 식용유 들어가 있는 거라서 그냥. 아니, 뭘까? 아무것도 클릭되는 게 없어.
A few moments later.
요리 꼭 해야 되나, 이거? 이거 맞아요? 노란색? 아, 이거? 나 이제 알겠어. 오케이. 달걀이 다 익었으니 접시와 밥을 가져와서, 어머니 방으로 밥을 가져와서 접시와, 아, 이게 좀 조작이 얘를 클릭하는 건가? 엄마에게 밥을 먹이다. 엄마 이거 밥 좀, 아, 이게 밥 드시는 거야? 누워서? 아, 이렇게 누워서 드신다고?
잠깐만 엄마. 냉장고에서 약 먼저 가져올게. 엄마 약이 2번 복용분밖에 안 남았어. 엄마 여기 약이야. 이제 늦었으니 자기 전에 문을 잠가야 해. 문이 잠겨있다. 대문을 잠그라고? 현관문도 잠가야 해. 잠갔어요. 집안의 모든 불 끄기? 잠자기. 아, 뭐야, 누구지? 엄마 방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려. 발소리도 나. 확인해봐야겠어. 엄마? 어휴, 엄마! 엄마 왜 거기 서 있어? 늦었어. 쉬어야 해. 엄마? 괜찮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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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아! 아, 뭐야? 휴, 그냥 꿈이었어. 지금 새벽 5시야. 샤워하고 학교 갈 준비해야 해. 아, 무서워. 엄마 학교 갔다 올게요. 샤워하기? 오후 10시 40분. 하늘이 정말 흐려요. 비 오기 전에 빨랫줄에 있는 옷들을 다 걷어야 해. 이 옷들을 방에 놓고 나중에 다림질해야겠어. 깜짝이야. 발레리아? 무슨 일이에요, 삼촌? 아리아 삼촌은 아빠가 살아계실 때 좋은 친구였어요. 정말 친절한 사람이에요. 볶음밥 가게에서 일하도록 초대해줘서 너무 기뻐요. 첫째 날 밤. 그래서 여기가 내 볶음밥 가게야. 내 아이가 아픈 이후로는 밤 늦게까지 가게를 여는 일이 거의 없었어. 오늘 밤에는 손님을 위한 볶음밥 요리법을 가르쳐줄게. 네가 감당할 수 있다면 내일 가게 열쇠를 줄게. 발레리아, 이리 들어와. 볶음밥을 요리해본 적이 있어? 네, 집에서 만드는 볶음밥은 여기서 만드는 것과 조금 다를 수도 있어. 이 종이에 내가 레시피를 적어놨어. 볶음밥 레시피. 알겠습니다. 일단 가스레인지를 켜고 불을 켜서 팬을 달구고 두 개를 넣고 스크램블을 파를 가져와 잘게 썬다. 초록색 접시에 담고, 옆에서 지켜보고 있으니까 부담스럽네. 아, 일단 팬에 넣고, 간장과 다른 양념. 간장, 볶음밥을 기름종이 위에 놓고 비닐봉지로 싸라고? 아, 이건가? 아, 오케이. 이렇게 포장하라고? 레자. 안녕하세요. 볶음밥 2개 사고 싶어요. 이것도 알바 게임이야? 하나는 맵게 하나는 맵지 않게요. 볶음밥 2개. 아니 뭐 공포 게임이 다 알바하는 거냐? 하지만 알바 유경험자지. 그래서 쪽파를 가져와서 초록색 접시에 담아서 넣고 넣고. 아니 찝어지지가 않네. 하나 드리고. 일단 그냥 줘보자. 손님이 매운 볶음밥을 주문했어. 다시 만들어야 돼? 아니 그냥 자기가 집에 가서 고추장 넣어서 먹으면 안 돼? 아니 매운 거는 근데 아까 안 매우지 않았어? 간장 넣는 거밖에 안...
너 요리 잘하는구나. 아, 좀 잘합니다. 이제 다 익을 때까지 기다리면 돼. 포장하고 감사합니다. 보아하니 네가 충분히 이해했고 여기서 일을 시작할 수 있겠네. 내 일이 꽤 쉬운 것 같아요. 저를 이곳에서 일하도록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로 안 감사. 학교에서 간식 사 먹을 돈을 드디어 벌 수 있어서 기뻐요. 비록 밤 늦게 집에 오게 되었지만 아리아 삼촌이 자신의 볶음밥 가게를 맡아달라고 믿어주셔서 기뻐요. 오늘 밤부터 혼자 일하기 시작할 거예요. 모든 일이 잘 되기를 바라요. 둘째 날 밤. 이제 나 혼자 진짜 해야 되는 거지? 바닥이 정말 더러워. 손님 기다린 동안 청소해야지. 아까 쓰레받기가 아, 여기구나. 쓱쓱쓱 쓱싹 쓱싹. 실례합니다. 볶음밥 좀 사려고요. 아, 네. 어떤 볶음밥 드릴까요? 여기서 볶음밥 파는 사람이 당신이에요? 왜 전에는 파는 걸 못 봤죠? 어제부터 일하기 시작했어요. 아리아 삼촌이 아픈 아이 때문에 바쁘시거든요. 이런 곳에서 밤에 혼자 일하다니 꽤 용감하네요. 볶음밥 2개 주세요. 소스 빼고 볶음밥 2개. 아, 일단은 가스불을, 그다음에 쪽파를 여기다가 소스 빼라 그랬으니까 소스 빼라 그랬는데 간장을 넣는 건가? 주문이 정확합니다. 아, 하나 더. 간장 넣 다시 싸. 감사합니다. 미리 만들어 놓자. 미리 만들어놔. 원해요. 뭘 원해요? 매운 볶음밥 하나 주세요. 매운 볶음밥 한 개. 매운 볶음밥 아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재료가 다 떨어져가. 간장 넣고 여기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만 하는 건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당신은 제가 본 여자 중에 가장 아름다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아, 어서오세요. 발레리아 씨 맞죠? 네, 맞습니다. 왜 그러시죠? 제 이름을 어떻게 아세요? 우리 아는 사이인가요? 같은 학교 다녔고 내 친구랑 친했지? 빅토르? 빅토르는 네가 여기 있다는 걸 알면 기뻐할 거야. 무슨 소리야? 내 앞에서 그 이름 언급하지 마. 볶음밥 주문할 거 아니면 가세요. 그럼 매운 볶음밥 2개 살게. 계란은 충분한가? 던지고 던지고. 아유, 뭐야. 뭐 하는 거야? 빅토르에게 네 사진을 보냈어. 그가 나중에 여기로 올 거야. 하하. 뭐야? 야, 방금 뭐였어? 어디 가요? 아니, 볶음밥 달라며. 아, 매운 볶음밥 여기다 놓자. 어휴, 안녕하세요. 볶음밥 하나 주세요. 소스 빼고요. 마침 포장해놓은 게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시간 좀 봐. 이제 곧 집에 가야겠다. 이 마지막 흙을 바닥에서 닦아내야 해. 바닥에 볶음밥 하나 던져져 있는데. 좀 아까운데. 다 닦았나? 다 됐나? 어, 뭐야. 여기 왜 있어? 여기서 뭐 사서 뭐해? 왜 안 닫혀? 문을 닫을 수 없습니다. 뭐 안 했나? 덜 닦았나? 아, 여기도 닦아야 되는구나. 가게 문 닫았지? 현관문이 아직 잠겨있네. 먼저 집 열쇠를 찾아야 돼. 집 열쇠를... 집 열쇠가 어딨어? 아!
너무 피곤해. 자기 전에 샤워하고 싶어. 수도꼭지가, 아니 불을 켤 수 있잖아. 저 불 켜고, 깜짝. 엄마? 아직 안 주무세요? 아직 네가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었단다. 네가 제일 좋아하는 계란 요리를 해줄게. 피곤하고 배고프지? 그렇지? 아유, 괜찮아요. 불 켜고 하시지. 그건 다 네가 항상 나를 돌봐주기 때문이야. 나한테 약을 사주려고 그렇게 열심히 일했잖아. 정말 많이 사랑해, 발레리아. 발레리아도 엄마를 사랑해. 발레리아? 또 누구야, 이 사람은? 왜요, 엄마? 너에게 할 이야기가 있어? 내가 몸이 좋아졌으니 물건 파는 거 그만두는 건 어떠니? 네가 이렇게 죽도록 일하는 거 보고 싶지 않아. 아직 너무 어리잖아. 정말 괜찮아요, 엄마. 저는 사실 제 돈을 버는 게 즐거워요. 미래의 중요한 것을 위해 저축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볶음밥을 팔기로 결정했어요. 셋째 날 밤 미리 손님 오시기 전에 만들어 놓자. 실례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매운 볶음밥 2개요. 기다려봐요. 금방 해드릴 테니까. 2개 맵게 포장하고 썰고 이제 능수능란하구만. 봉지에 하나 담아서 여기 던지고 포장해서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잘 가요. 어서 오세요. 안녕. 안녕. 뭐 줄까? 볶음밥 사러 왔는데 당신이 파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제가 이 볶음밥을 팔고 있어요. 매운 볶음밥으로 드릴까요? 아니면 안 맵게 드릴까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소스가 없는 볶음밥 2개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소스가 없는 거. 소스가 없는 거. 둘. 딴딴 딴따란 빠바밤. 간장을 넣어야지, 간장을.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뭐 드릴까요? 볶음밥 정말 맛있다고 들었어요. 소스 없는 볶음밥 하나 주세요. 소스 없는 걸로. 이제는 좀 빨라졌어. 뭐야? 아, 가스가 없나? 왜 스토브에 불이 안 붙지? 가스가 비었나봐. 새 걸로 갈아야겠어. 새 걸로 어떻게 갈아? 가스 가는 법은 안 가르쳐줬는데? 어떻게 사는 건가? 뭐야, 못 나가. 이쪽으로 나가는 건가? 테이블 위에? 이거 뭐야? 난 항상 널 지켜보고 있어. 스토커야? 누가 이 편지를 보냈지? 근데 가스를 어떻게 갈라는 거야? 청소해야 되나? 손님 앞에 계시는데 갑자기 가스 끊겨갔는데 갑자기 청소하고. 이게 새 가스인가? 아, 이거를 갖다 놓고 새 거를. 감사합니다. 여기 혼자 계세요? 그 사람 몰라요? 그 사람요? 누구 말이에요? 가게 옆에 남자 한 명 봤어요. 조심해요. 알았죠? 어디 있다는 거야? 마음이 무겁다. 지금 당장 집에 가야 해. 아! 뭘 원하는 거야? 아, 뭐야. 다녀왔습니다. 누군가 날 따라오는 것 같아. 대체 그 이상한 사람은 누구였을까? 대문이랑 현관문을 잠가야 해.
이렇게 늦은 밤에 누가 문을 두드리는 거지? 확인해야겠어. 왜 문이 열려있지? 맙소사, 문 잠그는 걸 잊었어. 됐다. 이제 깜짝아. 안녕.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빅토르? 네가 여기 혼자 있는 거 알아. 넌 이제 아무도 없어. 뭘 원하는 거야? 나가. 그냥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싶었어. 싫다고 했잖아. 싫어 죽겠어. 다시는 가까이 오지 마. 설마 나 죽이는 거 아니겠지? 뭐야? 아이, 뭐야? 안돼! 안돼! 어? 뭐야? 스토커는 발레리아가 문 잠그는 것을 잊어서 집에 침입했습니다. 스토커는 발레리아를 칼로 찌르려 했지만 아리아 삼촌이 도착하여 그녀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뭐야? 끝났어? 뭐야? Good ending?